반갑습니다. 네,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울산 중구에 출마하는 노동당의 이향희입니다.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제가 국회의원 선거 벌써 다섯 번째 도전인데 그동안 한 번도 당선 소감을 준비해 본 적이 없습니다. 스물여섯 살이었던 이천이 년 중구 국회의원 보궐선거로 처음 입문했던 그때부터 사실 정치에 대해서 잘 모르고 선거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이 선거를 통해서 내가 당선되겠구나, 아니다 난 떨어지겠구나 이런 건 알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당선이 제 몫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선거를 했던 이유는 이 선거라는 공간을 통해서 우리 당의 가치와 내용을 훨씬 더 열심히 설명, 설, 설명할 수 있고 또 홍보할 수도 있고, 그리고 정말 세상이 주목하지 않는 사람들의 이야기를, 어, 티비 토론회를 통해서 국회의원 후보자의 목소리로 전달하는 것이 되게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해서 기꺼이 즐겁게 그동안 쭉 했었는데요. 음, 지난 아, 이천십육 년 총선에서 제가 민주당을 이기는 이 등으로 선거를 떨어지고 나니 그제서야 사실 당선에 대한 욕심이 좀 생겼어요. <laughs> 솔직하게 말씀드리면. 왜냐하면 그 개표가 진행되는 동안 전국에 계신 당원분들이 전화를 주시고, 그리고 제 지인들과 이웃들이, 어, 되게 울먹이는 목소리로 감격해하면서 문자 메시지나 전화를 주시는 걸 보면서, 아, 실제로 노동당의 승리를 그리고 이향희의 원내 진출을 바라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았구나 라는 생각을 그때 좀 확실히 더 많이 하게 된 것 같아요. 그리고 일 등, 이 등 이렇게 표결 결과 이런 건 전국 뉴스에 나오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 전국의 많은 분들이 그 뉴스를 보시면서 관심도 갖고 되게 감격해 하셨던 것 같은데, 그래서 그런 분들의 열망을 확인하시면서 아, 정말 이제 당선을 욕심내야 되는구나, 내가 <laughs> 당선을 반드시 해야겠구나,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됐고요. 정말 그만큼 혼신의 힘을 다해서 열심히 해서 반드시 당선돼서, 음, 노동당이 키운 진보 정치인이 노동당의 가치에 걸맞게, 그리고 정말 투쟁하는 사람들의, 어, 마음을 저버리지 않는 제대로 된 의정활동을 하고, 그리고 또 의정활동 이후에도 계속 지역에서 주민들과 함께 자기 역할을 하면서 함께 또 늙어가는 모습, 이런 걸 좀 내가 보여줄 수 있는 사람이 돼야겠다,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. 이게 너무 오만한 욕심인지 모르겠는데 제가 어느새 그런 걸, 어, 제 소명 같은 걸로 생각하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총선에서 음, 꼭 승리하고 싶습니다.
<laughs> 코로나 때문에 사실 거리에서 시민들 만나기도 쉽지 않고 선거운동이 별로 입체적으로 진행되기가 어려워요. 그리고 또 어, 울산에서 울산 중구당협이라는 당협은 되게 좀 작은 당협이어서 활동 당원들이 많지도 않고 여러모로 어려움이 많습니다만, 저는 전국에 계시는 당원 동지들이 어, 자기 삶의 현장에서 어, 이향희를 응원, 응원하기 위해 다양한 활동들을 펼치고 계실 거고 또 열심히 마음 모아서 응원해 주실 거라고 믿는데요. 조금만 더 노력해 주십시오. 일단 휴대폰에 있는 주소록 다시 한번 검토해 보시고요. 어, 패친이나 에스엔에스 친구들한테 울산 중구의 유권자들, 연고자들 찾아서 어, 이향희에게 연결시켜 주시고, 주말에 하루 휴가 내시고 또 쉬시는 날 울산 중구로 달려와 주시면 가장 좋고요. 예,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승리 만들 수 있도록 더 열심히 뛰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